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앞에서 영상을 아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바로 저희 매장에 들어온 마돈 SLR 9 eTap, 무려 450만원의 아이콘 컬러가 추가된 기함급 로드 자전거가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자전거들이 출고되긴 했는데 지금 이번 뚜르드 대회에서 우승을 하던 선수의 자전거가 지금 딱 이 컬러로 출시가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기념이기도 하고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상당히 희소성과 약간의 자전거의 가치가 녹아있는 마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매장에서 지금 실물을 보니까 색상이 정말 화려하고 고급스럽고 이러한 자전거는 정말 한번 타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드는 마돈입니다. 휠셋 같은 경우는 62mm짜리 RSL 62mm짜리 휠셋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셨고, 타이어도 P제로에서 가장 상급인 tubeless 타이어로 변경하셨습니다. 25C가 있고 28C가 있는데요. 마돈 같은 경우에는 좀 빠르게 달리는 자전거이다 보니까 25C를 선택하셨고요. 구동계는 당연히 스램 레드 구동계로 탑재가 되어 있고, 핸들바, 안장 모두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안장 같은 경우는 좀 더 딱딱한 느낌을 주긴 하지만 라이더에게 전해지는 그 충격들을 좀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RSL 최상급 카본 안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자전거의 사이즈는 50 사이즈고요. 저희가 출고하는 가격대가 2470만원 정도 하는 자전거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이 뒤에 보이는 용품들을 추가로 달아야 하는데 업그레이드 하는 이 자전거 용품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일단은 세라믹 스피드 BB와 big pulley를 장착하실 예정인데요. 지금 BB는 프로젝트 원으로 주문을 할 때 T47 더브 방식의 세라믹 스피드 BB를 장착하셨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세라믹 스피드 big pulley를 이제 장착을 할 겁니다. 색깔은 약간 와인빛이 나는 레드 색상으로 깔맞춤을 할 예정이고요. BB와 big pulley를 하면 뭐가 좋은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구름성이 좋기 때문에 힘 저항, 그러니까 와트스를 조금이라도 손실을 세이브할 수 있고 내 힘을 좀 더 다른 곳에 쓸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해주고, BB 같은 경우는 크랭크를 한번 딱 굴려보면 아, 이래서 세라믹을 쓰는구나 라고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자전거들은 정말 부딪히면 안 됩니다. 넘어져도 안 되고 사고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블랙박스를 장착을 할 건데요. 블랙박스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성비가 좋은 블랙박스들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직샤인에서 나온 이 후미형 블랙박스를 선택을 하셨고, 그리고 고스트 XL 전방 블랙박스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쪽에다가 콕핏을 만들 거고, 뒤쪽에다가도 안장 밑에다가 달아서 이제 깔끔하게 장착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 영상에는 이 자전거가 어떤 부품들을 장착하고 출고를 하게 되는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